이따가
그렇지. 나이스.
다음 다음이니까 김만수 이거
괜찮아, 괜찮아, 좋아. 자, 오케이. 원하는 대로 됐어. 다리 하나 죽여주고, 점핑 over. 점핑 over 해봐. 왼손으로 정강이 눌러주면서.
자, 그립 확실히 잡고 가드 확실히 형성하고.
오킹 하면 끌어내라 그랬잖아.
좋아요. 자, 다리도 좀 이용할게요. 다리 힘도 이용하세요.
한번 전부
자, 조금 천천히 해도 돼요. 그렇지. 상대 못 일어나게.
뒤에서 찍어야 돼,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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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프닝 해봐.
다리 힘도 이용하세요.
잡고 일어나서 무릎 밀어주면서 언더 팔 풀어. 슬립 조심하고 오른손 해야 돼. 기싸움 해야 돼, 기싸움. 목기부터 쓸어내. 두 손으로 다시 일어난 다음에
시합 끝나신 분들은 퇴장해주세요.
무릎 밀어주면 무릎 밀어줘야지.
자, 상대로 50초 남았어요.
뒤로 빠지면서.
자,
그렇지. 셋! 눌러주고 셋!
더블하고.
밀치지 말고 셋!
시합 끝나시면 퇴장해주세요.
자, 자세 낮게 잡고, 자세 낮게 잡고.
바로 바로 바로.
영훈아, 봐.
확실히 잡고
시합 끝나신 분들은 퇴장해주세요.
일어나고, 일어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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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요.
풀! 떼고 가. 풀!
시합 끝나신 분들은 퇴장해주세요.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면 안 돼. 풀 해야 돼, 풀.
확실히 잡고.
왼다리 빼야 돼. 왼다리 빼야 돼. 눌러주고, 눌러주고,
바로.
넘어가면
바로 바로.
넘어가면
파이팅!
아니야,
자, 정말 정말 해.
우리
자,
자, 경환이 형 2점 들어갔어요.
3분 정도 남았어요.
3분 남았어. 자, 페이스 잡아서 한번 해봐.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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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close guard 확실히 잠글게요.
가드 오프닝 해야 돼. 끊어내고 가드 오프닝 해야 돼.
자, 확실히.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고 상체 세우고 다리 조심하고 ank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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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kle.
다채로운 거 해봐요. 다채로운 거. 그렇죠. 자, 그렇죠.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그렇죠.
안 되지.
원채리.
백 주지 말고 백 주지 말고 정면 보기, 정면 보기, 정면 보기.
저희 10개월 주세요.
다시 센터. 거기서 guard opening. Ankle, ankle 조심하고. Ankle, ankle, ankle. 자, 가드 10개 만들어야 돼. 자, 2분 남았어, 2분.
2분 10초 정도 남았어요.
시간 충분해. 시간 충분해.
자, 일어나고 상체 세워야 돼. 바디 오픈하려면 상체 세우고 앵클 조심하라 했어, 앵클. 다리 하나 중심 떼고.
1분 55초 정도.
자, 일어난 다음에 같은 손을 듣지 말고 바디 열어야지. 일어나. 영훈아, 일어나야 돼. 일어나고 다리 하나 중심 떼고 불러야지.
자, 차분히 차분히 해도 돼요.
킥 말고 킥 조심하고 킥.
그렇죠.
언더 조심, 언더 조심. 언더 조심. 상대 크게 좋아할 필요가 없어 지금. 1분 3초 남았어. 일어나고 바디 열어야 돼.
1분 20초 정도. 1분 20초.
1분 3초 남았어. 바디 열어야 돼. 바디 열어야 돼. 지금. 일어나, 일어나.
아까처럼. 그렇죠.
해!
가드, 가드, 가드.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끝까지.
Cross face, cross face, cross face.
끝까지 움직여요, 끝까지.
Leg cross face. Cross face. 그렇지. 불어나. 힘 짜고. 자, 역전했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자, 뒤집히면 안 돼.
그렇죠, 그렇죠. 밸런스 유지.
다시 일어나야 돼.
다시.
한쪽으로 중심 잡지 마. 한쪽으로 중심 잡지 마.
차분히 하나씩, 하나씩.
압박해. 다시 하프 가져갔어.
리커버리 돌아갈게요.
이번에 크로스 40초 남았어. 여기서 버티면 이겨. 여기서 버티면 이겨.
한번 움직여볼게요.
일어나.
하나씩.
페널티 뺏겨도 상관없어. 그래야지 이겨. 뭐 하려고 그러지 말고 일단은 천천히 마스크 조심해봐도 좋아. 뭐 뒤집히지 말고, 뒤집히지 말고.
20초 정도 남았어요.
영훈아, 20초 남았어. 돌아야 돼. 자세 낮게 잡고 돌아. 영훈아, 자세 낮게 잡고 돌아. 20초 남았어. 마스크 써야지, 마스크, 마스크. 자세 낮게 잡아. 손가락 싸움 버텨야 돼. 버텨야 돼, takedown.
12초 정도.
자, 여기서 페널티 하나 더 받으면 안 돼. 페널티 받으면 안 돼. 거기서 공격해.
6초.
페널티 받으면 안 돼. 공격해, 공격해.
3초.
공격해, 싸워. 같이 싸워. 같이 싸워. 왼쪽 조심하고.
바로.
오케이.